네, 안녕하세요. 만안청소년수련관 헬스장입니다. 이번 영상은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part 2 pull down 영상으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. 영상 진행에 앞서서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부분들이 좀 있는데, 첫 번째 영상에서는 저희가 푸시업을 알려드렸어요. 그죠? 푸시업은 양손 발이 지면에 닿아 있는 채로 진행을 하는 운동이에요. 근데 그런 식으로 기본 동작으로 구성을 해서 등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풀업이나 풀업이 안 되면 lat pulldown으로 저희가 진행을 해야 되는데, lat pulldown은 사실상 기구가 없으면 못해요. 그럼 이제 풀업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, 풀업을 하려면 두 가지 전제 조건이 붙어요. 일단 첫 번째는 집 안에 내가 매달릴 공간이 있느냐, 그리고 두 번째는 매달려서 내가 내 몸을 들어 올릴 수 있느냐. 근데 첫 번째가 된다 하더라도 두 번째가 되는 분들 거의 없어요. 그래서 과감하게 두 운동 모두 뺐고요. 대신에 옆에 있는 밴드로 할 수 있는 운동 하나랑 밴드 없이도 누워서 할 수 있는 운동 두 개로 제가 준비를 했어요. 그럼 이제 첫 번째 밴드 운동 먼저 진행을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 밴드 운동이고요. 먼저 앞에 있는 밴드를 잡고 진행을 할 거예요. 앞에 계신 선생님 시범을 먼저 보여드릴 테니까 잘 보시면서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밴드를 발 중간, 호미 파인 부분 있죠? 거기에 걸고 상체는 반듯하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일자가 되게끔, 그리고 살짝 뒤쪽으로 기댄다는 느낌으로 견갑을 살짝 고정을 해서 잡아주시고 그대로 당기시면 되는데, 당길 때 가슴을 열듯이, 그리고 수축 이완은 풀가동해서 끝까지 펴주고 끝까지 당겨주고, 불필요하게 너무 반동을 쓰거나 동작을 빨리 하시면 그만큼 등 운동이 안 되니까 타겟팅이 안 되거든요. 네, 이 부분 잘 신경 쓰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돼요. 개수는 12회에서 15회, 2세트 더 하실 수 있으면 3세트, 4세트도 괜찮아요. 시선은 45도, 살짝 멀리 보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돼요.
네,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두 번째 동작 바로 이어서 진행할게요. 자, 두 번째 슈퍼맨 로우라는 동작을 저희가 보여드릴 거고요. 앞에 선생님 시범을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잘 보고 듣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먼저 바닥에 엎드려서 양팔, 양다리를 쭉 만세 하듯이 펴주시고 엉덩이부터 허리까지 코어라고 하죠. 이 부분을 조이듯이 힘을 주신 상태에서 네, 지금처럼 가슴을 피면서 시선은 멀리 보고 그리고 팔꿈치를 옆구리에 대듯이 동시에 네, 지금처럼 진행을 하시면 돼요. 자, 목을 꺾으시면 안 돼요. 그리고 너무 상체를 위로 제껴서 허리가 꺾이는 느낌이 있어도 안 돼요. 이 두 부분은 본인이 올라오고 유지할 수 있는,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면 되고요. 팔 움직이는 각도 역시 유연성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완전히 폈다가 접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 수가 있어요. 네, 이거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. 내가 유연성이 안 좋기 때문에 안 되는 거니까. 그 부분에 한해서, 그러니까 유연성이 허락하는 한에서만 움직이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여기까지 등 운동 영상 마무리 짓고요. 다음 영상은 하체, part 3 하체 squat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